친구가 없네.
<laughs> 없네.
저기 하던 새들도.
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. 천천히 하니까 진짜 세월아 내려라고 오고 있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또 왔습니다. 오늘은 또 간만에 요리를 하려나 보네요.
네, 맞습니다. 집들이 겸 저희가 손님들한테 음식 대접을 좀 해보려고.
음식 대접.
저는 보시다시피 바지락 술찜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
저는 그 애호박전을 하려고 합니다. 이미 저희가 준비를 간단하게 해왔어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<laughs> 집안에서
환경이 너무 열악해.
여기에 천막 하나 쳐야 되나?
그런 거 딱딱 미리 해놔야 한 거 아니야?
돈을 줘.
돈이 어딨어 내가.
구독해주세요. 천막 칠 수 있게. <laughs>
먼저 마늘을 좀 썰게요. 제가 또 요리 실력자로서 이런 거 이제 눈 감아도 해 나는. 달봉님이 산 일천도가 칼을 너무 말을 안 듣네요.
일천도, 나의 일천도 얼마나 좋니?
점점 저도 회를 거듭할수록 요리 실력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.
어머나,
마늘은 몸에 좋으니까 팍팍 드세요.
어머나, 따로 노네 재료들이.
진짜 어쩜 요리 실력이 회를 거듭할수록 이렇게 한결같지? 봐봐, 나는 요리 실력이 점점 느는데 어떻게 하면 할수록 요리가 더 잘 같아져?
맛만 좋으면 봐라. 제일 중요한 게 뭐야? 맛이야.
저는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합니다.
알아. 겉모습만 좋고.
몰라요.
오늘은 일회 쌍광포차입니다. 쌍광포차인데 아직은 저희가 돈이 없어서 오늘 많이 벌어야 돼요. 걔들한테. 그래서 포차를 만들어야 돼요.
<laughs> 포차에 꿈이 있나봐요.
싸게 많이 팔아야 돼.
아, 지금 팔려고 만든 거야 우리? 다 알죠? 요리 비싼 거 제 거.
뭐 30만원? 기본이?
<laughs> 술집이잖아요. 기본 60은 나오죠.
엄마야.
아! 정말 손님 대접을 아름답게 하시네요. 다음에 청양고추. 청양고추도 한번 쏭쏭 썰어볼게요. 딱딱 옆에서 찍어야지. 에휴, 모질이 같아가지고 진짜. 청양고추는 어슷썰기로 해주세요. 어우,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.
매운 거 먹지도 못하면서 고추는 이빨 쓰고 있네.
아니, 양이 많아가지고 좀 많이 썰어야 돼. 칼칼한 맛이 나려면 좀 많이 썰어야 돼. 자, 다음엔 대파. 대파 한번 썰어볼게요. 저는 남기는 거 싫으니까 한 뿌리 다 쓸게요.
안 되잖아, 이 거지 같은 게.
어머어머, 색깔도 더러운 것 좀 봐. 못생겼으면 색깔이라도 좋아야지.
어떻게 하는 건데, 바지락 술찜은?
내가 알아서 설명할게. 제가 재료 준비할 때는 좀 입 좀 닥치고 있어주세요. 파도 이만큼 썰었습니다.
올.
아우 씨. 아우. 기름 뭐 이렇게 많이 부었어?
전이니까 원래 기름 많지.
아우.
짜잔.
익을 때까지 기다릴게요. 어머, 입을 벌릴 때까지 볶으라는데?
오.
삶는 게 아니라? 아, 똑같겠지?
그냥 먹어.
<laughs>
다 떴어요.
아, 냄새가 나. 마가린 사용했나봐, 거기.
원래 마가린이 더 싸.
이게 모두가 아니라 마가린 사용했나봐. 그 냄새가 나는데?
딸기씨 바지락 술찜은 또 1시간 걸리나요?
난 항상 오래 걸리잖아. <laughs> 난 항상 오래 걸리잖아. 어차피 시간도 많이 남았고. 바지락들이 모두 입을 열었습니다. 열려라 열려라 입들아. 얼마나 푸짐해. 바지락 1.5kg. 바지락만 먹고 갈 수도 있어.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난 지금 너무 기대가 돼. 이게 너무 잘 팔릴까봐.
야, 왜 이렇게 많아?
<laughs> 또 하다 보니까. 자, 바지락 술찜이 완성됐습니다. 보이시나요? 너무 맛있겠죠? 자, 이제 좀 세팅 좀 해볼까? 손님 맞을 세팅 좀 해볼까?
<laughs> 우리 딱 그거다. 아무리 뭐냐
웃겨봐도 친구가 없네.
<laughs> 친구가 없네.
저기 하던 새들도.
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.
어우, 소주라도 한번 가져와야겠다. 씨발.
가지 마라, 가지 마라. 오늘 밤도 이렇게
너 마실 거냐?
혼자 잠이 든다.
오겠다는 것들은 오지도 않고.
제가 늦게 오라 했어요. 천천히 오라 하고.
<laughs> 천천히 오니까 진짜 생활을 내려가고 오고 있네. 야, 내가 지금 얼마나 기다려. 내가 여기서 짬 이거 3시간이 넘게 있었어, 여기서.
다 먹어.
아니야, 너 아직 못 봤는데 너가?
먹었어.
야, 안 봤던데?
반갑습니다.
추워가지고.